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토론토에서 활약 중인 류현진 선수 소식입니다. 이 베테랑 류현진 선수도 인터뷰에서 이런 날씨에서 던진 적은 없었다며 강풍의 영향으로 인해서 일 회에 볼넷을 두 개나 내주며 고전했습니다. 앞선 아홉 차례의 등판에서 류현진은 훌륭한 제구력을 보여주면서 한 경기에 볼넷 두 개 이상을 내준 적이 없는 상황이기에 오늘의 악천후가 얼마나 엄청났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류현진은 오늘 경기에서 오 회까지 던지고 결국에는 시즌의 열 번째 등판에서 오 승을 수확하는 좋은 경기를 보였습니다. 위기를 극복하고 팀의 승리까지 이끈 류현진 선수의 경기 내용과 외신 및 해외 반응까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중계에서 들리는 현장의 소리에 엄청난 바람의 소리가 들려왔는데요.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를 상대하게 된 류현진은 초반에 악천후로 인해 제대로 고생했습니다. 일 회부터 볼넷을 두 개나 내준 류현진은 평소와 전혀 다른 모습처럼 보일 정도였는데요. 류현진은 평소에 보이던 직구의 구속이 무려 오 점 육 킬로미터나 떨어질 정도로 바람에 의해 상당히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류현진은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적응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닝을 소화하면 할수록 타자들과 더 빠른 승부를 펼치는 선택을 했고 일 회에서 이 점을 실점한 이후에는 추가 실점 없이 승리 요건을 챙겼습니다. 블루제이스의 타선은 이 회부터 바로 반격을 시작하는 모습을 보였고 바람으로 인해 고생을 한 것은 류현진 선수뿐만은 아니었습니다. 인디언스의 수비진 역시 바람을 타고 날아가는 공들의 어려움을 겪으며 날씨로 인한 변수들이 상당히 많이 창출된 경기이기도 했습니다. 블루제이스의 타선은 폭발하면서 칠 회 말 빗줄기가 거세지기 전까지 무려 십일 득점을 올렸고 강후 콜드게임으로 결국 경기는 십일 대 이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클리블랜드와의 원정 경기에서 류현진은 오 이닝에 삼진 여섯 개, 피안타 네 개에 이 실점을 기록하면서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육이 점으로 소폭 올랐습니다. 공을 정확히 던지기 어려운 날씨 속에서 류현진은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주었고 확실한 에이스로서의 역할을 해주며 현지 매체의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외신에서는 블루제이스의 타선이 인디언스에게 폭우를 퍼부었다며 게레로 주니어에 의존하지 않고도 십일 점이나 폭발한 타선에 대해서 훌륭하다는 평가를 내리면서 게레로 주니어의 이례적 침묵도 조명했습니다. 테오스카 에르난데스, 그리추, 구리엘 주니어 등 승리 과정에서 불방망이를 보여준 타선에 대해 몬토요 감독은 전염성이 강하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앞에 있는 타자가 잘 치게 될 경우 좋은 영향이 내려오고 오늘이 딱 그랬다라며 경기하기 어려운 조건에서 좋은 활약을 보인 타선에 대해 칭찬한 부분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외신 보도에서는 날씨가 타선에게는 어쩌면 큰 영향을 끼치지 않은 듯 했지만 오늘 경기의 류현진에게는 분명히 더 많은 영향을 끼쳤다면서 강풍이 부는 상황에서 체인지업을 던지는 것은 쉽지 않다고 평했는데요. 하지만 외신에서는 강풍을 구속으로 이겨낼 수 없다고 판단한 류현진이 자신이 가장 잘하는 방식을 활용했다며 똑똑함과 능숙함이 작용했다고 평했습니다.
류현진은 통역을 통해서 인터뷰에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것을 보았지만 평소처럼 준비를 했다고 밝혔고 첫 이닝에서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날씨에 영향이 없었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거짓말일 것이라 인정하면서도 변화구를 통해 돌파구를 찾아낸 부분이 외신의 극찬을 받기도 했습니다. 한동안 아쉬운 경기 결과로 인해서 팀의 승리가 부족했던 상황인데 오늘 경기로 인해 블루제이스의 분위기 반등이 가능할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일 회부터 어려움을 겪은 류현진이지만 타선이 재빨리 역전의 각을 세우면서 류현진 역시 이 회 이후 훌륭한 모습으로 추가 실점 없이 막아내는 모습이었는데요. 앞으로 남아있는 인디언스와의 두 경기도 오늘 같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훌륭한 활약 보여주고 있는 류현진 선수 응원하는 마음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발빠른 소식 전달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외신 소식이나 해외 반응 있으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논란 제드리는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